예, 이번에는 세 번째 이동 페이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페이지는 제가 보니까 영상 하나로는 안 끝날 것 같아요. 양이 많고 해서 최대한 빨리 한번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이렇게 세 개를 갖다 놔 봤어요. 보시면 좀 특이한 게 있죠. 얘는 빨간색으로 6이라고 되어 있고, 얘는 하얀색으로 3이라고 되어 있고, 얘도 하얀색으로 3이라고 되어 있는데, 참고로 이동은 왼쪽에 있는 게 공격력이고 6, 8, 12 공격력이고, 오른쪽에 있는 또 큰 숫자 있잖아요, 그죠? 큰 숫자가 이동력인데 간단해요. 요거 이동력만큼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3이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6이니까 6칸까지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건데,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이동의 성격이거든요. 게임이 총 이동의 유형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지금 하얀색처럼 보병이고, 빨간색이, 그러니까 하얀색은 발로 가는 거예요. 발로 걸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얘는 그 전차 궤도 있잖아요. 궤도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얘 같은 경우 얘는 이제 지금 하얀색인데 이거 뒤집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검은색으로 바뀌죠, 그죠? 하얀색, 빨간색, 검은색 세 가지 종류로 이제 이동 유형이 나눠져요. 내가 타고 있는 게 뭐냐죠, 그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얘 같은 경우는 걸어 다니다가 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 차를 타게 되면 이동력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죠. 14면은 거의 이동력은 길로 따라갔을 때는 26, 26이면은 굉장해요. 26이면 대전에서 한 방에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북한 애들이 이쪽으로 뚫렸다 그러면은 이동 모드로 바꿔서 바로 이쪽으로 돌아서 대전을 치면은 완전 보급이 다 끊기겠죠, 그죠? 아니면 이쪽으로 가서 여기 사령부를 치던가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게 이동력이다. 그래서 이동의 특성인데, 뭐 이거대로 이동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이동 유형마다 특징이 살짝 달라요. 그것 좀 설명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웬만하면 짧게 짧게 가려고 그래요. 코리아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잘 보시면은 요 색깔하고 다 매칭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연한 색깔은 오픈된 지형이고요. 살짝 진한 거 있죠. 이게 낮은 언덕. 그 다음에 조금 더 <coughs> 가면은 힐이죠. 언덕이고, 조금 더 올라가면 험지가 나오는 거고, 더 올라가면 아주 마운틴, 산이 되겠습니다. 대전은 뭐가 있을까요? 대전은 힐이 없고 다 로우 힐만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뭐 이 칸마다 이동력이 좀 쓰는 게 다르거든요. 여기 보시면 또 로드도 있잖아요, 그죠? Railroad도 있고 이거마다 좀 이동력이 다른데 그것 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지형 효과를 보시게 되면은 무브먼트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픈은 111이죠. 그러니까 얘도 한 칸, 잘 보세요. 얘도 여기 들어가는데 한 칸이면 갈 수 있고요. 얘도 여기 가는데 한 칸, 얘도 비어있는데 가는데 한 칸. 그래서 누구나 다 한 칸이면 갈 수 있어요. 로우 힐 있죠. 로우 힐부터는 살짝 달라져요. 이 트랙 있죠, 트랙. 제가 아까 트랙이 뭐라고 그랬죠? 트랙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 트랙인데 이 트랙이 예를 들어서 낮은 언덕으로 샥 갔다. 낮은 언덕으로 갈 때는 이동력이 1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누구라 그랬죠? 하얀색이 보병이라 그랬죠. 보병도 언덕에 가는데 이동력이 1이 들어가요. 그런데 검은 거 있죠? 검은 거 제가 뭐라고 그랬죠? 트럭이에요, 트럭. 차 타고 가는 거예요. 아무래도 차는 조금 원래 이 트랙이라는 게 조금 지형이 울퉁불퉁해도 원래 가라고 만든 게 탱크잖아요. 그리고 사람 보병은 원래 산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죠? 험한 지역도 원래 바퀴는 못 가도 사람 발로는 갈 수 있어요. 그런데 트럭은 도로가 안 깔려 있으면은 막 옆으로 빠지고, 그죠? 그죠? 트럭이 앞으로 안 가고 <coughs> 험지로 가면, 그죠? 그래서 트럭은 이동력이 조금 두 배로 들어갑니다. 2가 들어가요. 얘랑 얘는 1인데 트럭만 2가 돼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힐 있죠, 힐. 힐로 한번 갈까요? 그러면 근처에 힐이 어디 있을까? 여기에 있네요. 금산, 대전 밑에 금산. 혹시 금산 아시나요? 인삼축제 한다는데 지금 어제 그렇습니다.
무주. 무주 쪽에 산이 있네요. 그죠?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평지에서 산을 계속 올라왔어요. Low hill이죠. 로우 언덕을 이렇게 낮은 언덕을 계속 가다가 이제 높은 산이 왔어요. 드디어. 이때는 발로 가는 애는 그래도 1이에요. 역시 산을 타는 게 보병이죠. 그죠? 얘가 쭉 가는데 하얀색이죠. 하얀색이 뭐라고요? 발이라고요. 발. 그래서 하얀색이 가는 거는 이동력 1이면 갈 수가 있어요. 얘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빨간색이 트랙이에요. 트랙. 빨간색이 이쪽으로 갈 때는 이동력이 2가 들어간대요. 2. 그 다음에 아까 검은색이 뭐라고 그랬죠? 트럭이었어요. 트럭. 트럭이 올라가는 데는 당연히 낮은 언덕도 힘든데 당연히 일반적인 더 높은 언덕이면 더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엔 3이 들어가요. 하나 가는데 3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잘 보시면 색깔이 두 개죠. 그러니까 살짝 로우 힐이 있고 요 힐이 있잖아요. 그죠? 낮은 언덕과 일반 언덕이 있잖아요. 지금처럼 두 개가 섞일 때 있죠. 두 개가 섞일 때는 높은 걸로 갑니다. 높은 걸로, 낮은 게 아니라 높은 걸로 가게 돼요. 얘는 2가 들어가는 거고 얘는 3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쭉 가다 보면은 더 험지를 만나겠죠. 그죠? 이때는 드디어 우리 보병도 2가 들어가요. 왜냐? 힘드니까. 어? 힘들지. 생각을 해봐요. 그죠? 낮은 언덕 정도는 솔직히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높잖아. 이게 너무 높으면 어떻게 가냐고. 그래서 이동력이 2가 들어갑니다. 2. 사람도 가기 힘드니까 당연히 뭐 기계는 더 가기 힘들겠죠. 그래서 험지에서는 전차도 3이 들어가요. 이동력 3. 그 탱크도 가기 힘든 길이기 때문에 당연히 차는 빠질 위험도 더 많고 더 힘들어요. 그래서 얘는 무려 5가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잡아먹죠. 그죠? 여기서 출발한다고 치면은 5, 5, 두 칸밖에 못 가요. 그래서 만약 여기서 출발한다고 하면 5, 5 이렇게 두 칸밖에 못 가는 거예요. 왜냐면 이동력이 14인데 벌써 10이나 썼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이동력이 많이 들어간다 아시면 되겠고, 조금 더 등산해 볼까요? 힘들지만 등산했다. 찐하잖아. 그죠? 찐해, 찐해. 마운틴, 산이란 말이에요. 산. 산은 어때요?
이 all이에요, all. All이 뭐냐면은 나는 여기 한 칸을 가는데 모든 이동력을 소비해야 돼요. 3이면 3을 다 소비를 합니다. 왜냐? 엄청 힘드니까. 당연히 이것도 힘든데 당연히 더 힘들겠지. 그러니까 이동력이 다 들어가는 거고. P는 어떨까? P는 뭐라고 돼 있죠? 여기 금지죠, 금지. 이동이 안 돼버려요. 그러니까 엄청 높은 산은 아예 차로 갈 수가 없어. 도로가 없으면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막 뚫고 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차가 좋아도. 탱크도 그래요. 탱크도 산이 엄청 높아 버리게 되면은 탱크가 진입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 수가 없다. P라고 하는 거는 갈 수가 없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산은 끝났고요. Village인데 이런 것들이죠. 뭐 금산에 들어가고 싶다. 금산에 들어가고 싶으면 이동력이 얼마가 들어갈까? OT잖아요. OT. OT가 그 색깔 보시면 돼요. 원래는 지금 이게 뭐죠? 낮은 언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낮은 언덕 이동력 쓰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어때요? 얘? 군산 어떻습니까? 군산. 군산 색깔이 연하잖아요. 그죠? 오픈으로 가면 되겠죠. 그죠? 여기 들어가는 데는 오픈에 대한 이동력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드가 있네요. 로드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길이에요. 길. 잘 보시게 되면 이제 길이라고 있죠. 그죠? 길은요, 2분의 1이 들어가요. 2분의 1. 그러면 도로니까 만약에 내가 대전에서 천안까지 가보고 싶다. 그러면은 <coughs> 하나, 왜냐면은 두 칸이 2분의 1이니까 0.5, 1, 1.5, 2, 2.5, 3 이런 식으로 세 칸을 갈 수가 있어요. 아니, 6칸을 총 갈 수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 트럭 탱크 같은 경우는 12칸을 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0.51, 0.52, 3, 4, 5, 6 이렇게 여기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5, 3 밑에까지 갈 수가 있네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까 봤던 이 험지를, 산을 못 올라갔던 이 트럭의 진가는요, 이때 발휘하게 돼요. 그래서 트럭이 도로가 잘 깔려 있다는 가정에서 제일 빠릅니다.
무려 14를 갈 수 있는데 곱하기 2니까, 왜냐면 2분의 1이니까요. 28칸 <coughs> 갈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아주 그냥 엄청 오래 갈걸요? 평양까지 갈 수도 있어요. 어디까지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별로 어렵지는 않죠, 그죠? 여기까지 해서 이제 그 로드까지 했고, 트랙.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산 있잖아요. 산에 길이 없으면 정말 들어가기 힘들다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척동자 놀고 가는 험한 지역이죠. 삼척인데 여기 보시면 일반 도로가 있고, 이게 지금 도로예요, 도로. 근데 보시면 약간 꾸불꾸불해서 약간 막 깨진 거 있죠. 꾸불꾸불한 거. 이게 트랙인데, 트랙은 아무래도 로드보다는 조금 험하기 때문에 이동력이 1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죠. 왜냐면은 아까 여기 올라갈 때 생각해봐요. 여기 올라가면 이동력 다 써야 되잖아요. 여기 올라가려면. 그리고 그 트럭은 이런 험지로 올라가려고 하면 이동력이 5가 들어가잖아요. 5가. 근데 1밖에 안 들어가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참고로 이게 나중에 왜 좋냐면은 보급품 줄 때 좋아요. 왜냐면 이 보급품을 실어 날라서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기 때문에 도로가 있는 쪽으로 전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급 때문에. 어쨌든 트랙은 이런 거고요. Railroad 잘 보시게 되면은 railroad 트럭 그 기찻길이죠. 기찻길 쭉 있네요. 그죠? 서울에서 안양, 수원 쭉 평택 내려가서 천안까지. 무궁화호 타면 많이 보잖아요. 그죠? 무궁화호 타면은 수원역에서 내리고 평택에서 내리고 천안 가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가면 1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그죠? 이게 당연히 트랙이에요. 트랙. 아니, railroad예요. 기찻길인데 이것도 이동력이 1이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내가 만약에 가고 싶다. 이동력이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얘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이런 식으로. 원래 여기 가면은 언덕이잖아요. 살짝, 그죠? 낮은 언덕이 있는데 낮은 언덕이면 이동력이 2가 들어가야 정상인데 트랙 타고 가면은 이동력이 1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아, 자꾸 트랙이라고 안 해. Railroad를 타면요. 그 다음에 마이너 리버라고 있죠. 이거는 조금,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왜냐? 우리가 싸운 데가 어디예요? 낙동강이잖아요. 그죠? 낙동강이기 때문에 북한 애들이 때릴 때 이쪽으로 강을 건너서 때려야 된단 말이에요. 얘도 강을 건너서 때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그럼 강을 건너려면은 이동력이 좀 많이 들어가겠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죠? 당연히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동력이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트랙은 플러스 3, 트럭은 플러스 5, 발은 플러스 1. 이 말인즉슨 보병이 여기에 가겠다. 원래 이 표현 약간 제일 연한 색깔은 오픈이잖아요, 그죠? 원래 발로 오픈을 가는 데는 이동력이 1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발로 연한 곳을 들어가려면 이동력이 1이 들어가는데 지금 같은 상황은 그 1에다가 플러스 1이 더 들어간다는 거예요. 1인데 플러스 1이니까 이동력이 2가 들어가는 거죠, 그죠? 이동력이 내가 원래 가야 되는 이동력에다가 플러스 1이 더 들어간다. 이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어이구, 트럭은요 무려 5가 들어가요. 이게 트럭인데 트럭이 이렇게 가고 싶다. 그러면 이동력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야. 원래 한 칸이잖아요, 그죠? 원래는 이동력이 1이면 갈 수 있는데 중간에 강이 있으면은 그 강은 이동력을 무려 플러스 5를 더 내야 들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1이지만 플러스 5를 해서 6이 이동력이 있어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많이 들어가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전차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동력이 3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동력이 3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얘가 가려고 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원래 1이면 가는데 강을 건너니까 이동력이 1 플러스 3이니까 총 4의 이동력을 쓰면 되겠습니다. 이 얼어있는 거는요, 이거 겨울에 쓰는 거기 때문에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브 치도록 하겠습니다.